밑은 x제곱 x 플러스 12. 얘네는 양수이고 또 1이 아니어야죠. 1이 아니어야죠. 그리고 진수 양수니까 x 빼기가 양수. 그래서 지금 조건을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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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다 만족을 하셔야 돼요. 근데 일단 해를 계산해 보면 지금 여기가 지금 진수가 똑같죠? <clears throat> 얘들아, 진수가 똑같으면 방법은 두 가지야. 자, 진수가 이렇게 똑같은 경우에는요. 밑이 같던지 이것만 하면 안 되고 진수가 1이 되는 경우 넣어야 돼. 자, 그래서 밑이 같던지 밑이 같다. X제곱과 x 플러스 12가 같던지 x 빼기가 1이던지. 그래서 얘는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2는 0이고 <clears throat> 그럼 x가 4와 마이너스 3이 나오죠. 얘는 3이 나오고. 그래서 가능한 답은요. 이 범위에 해당되는 것들은 x가 2보다 커야 하기 때문에 일단 마이너스 3 안 되고 이것 때문에 안 돼요. 그리고 이거 되고 이거 되고 3하고 4가 되겠네요. 답은 1.